타임지에 관한 놀라운 여덟 가지 사실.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주간지 타임지에 대해 우리가 몰랐던 여덟 가지 흥미로운 사실을 전해드립니다. 첫 번째, 타임지는 미국 최초의 주간지였습니다. 원래 이름은 핵심을 찌른다는 의미에서 팩트라고 지으려 했지만 결국 타임이라는 이름을 선택하고 시간을 내어보십시오. 간결합니다라는 슬로건을 내걸었습니다. 두 번째, 타임지의 상징인 빨간색 테두리는 천구백이십칠 년에 처음 생겼습니다. 역사상 딱 세 번 색깔이 바뀐 적이 있는데 구 점 일일 테러와 지구의 날 등을 기념하기 위해 녹색, 검은색, 은색을 사용했습니다. 세 번째, 표지에 가장 많이 등장한 인물은 미국의 삼십칠 대 대통령 리처드 닉슨입니다. 천구백오십이 년부터 사망할 때까지 총 오십오 번이나 표지 모델이 되었습니다. 네 번째, 타임지도 실수를 합니다. 대학에서 가장 많이 읽히는 여성 작가 백인 명단에 에블린 워라는 작가를 올렸는데 알고 보니 이 작가는 남성이었습니다. 타임지는 나중에 공식적으로 사과했습니다. 다섯 번째, 타임지는 적대적인 인물의 몰락을 알릴 때 표지에 커다란 빨간색 엑스엑스 표시를 합니다. 아돌프 히틀러, 사담 후세인, 오사마 빈 라덴 등이 이 X 표시를 받았습니다. 여섯 번째, 올해의 인물은 칭찬이나 상이 아닙니다. 그 해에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친 인물을 뽑는 것이라 아돌프 히틀러나 이오시프 스탈린 같은 인물도 선정된 적이 있습니다. 이천육 년에는 독자 자신을 뜻하는 당신이 선정되기도 했습니다. 일곱 번째, 타임 백 리스트는 원래 이십 세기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을 뽑으려던 계획에서 시작되었습니다. 지금은 매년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백 명을 발표하는 연례 행사가 되었습니다. 여덟 번째, 전 세계적으로 이천육백만 명의 독자가 있지만 종이 잡지에서 온라인 미디어로 시대가 변하면서 발행 부수는 점점 줄어드는 추세입니다.